그린 거거든.
네, 현, 은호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에 이렇게 예쁜 새를 그렸네요. 음, <laughs> 네, 이렇게 그린 <laughs> 귀여운 그림을 이렇게 캐릭터인가 <laughs> 이렇게 그렸습니다. 오두막집도 있네요. 이런 곳에서 살고 싶어서 그린 것 같네요. 삼 년 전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 여름에 이렇게 시원한 오두막집을 그리워하면서 <laughs> 그린 것 같습니다. 네, 형아를 이렇게 그린 것 같네요. <laughs> 이건 엄마인가? <laughs> 네, 눈이랑 코랑 입 그릴 부분을 이렇게 <laughs> 삼 등분을 해서 예쁘게 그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에 새가 제일 예쁘네요. 귀엽네요. 은호가, 음, 어릴 적부터 앵무새를 <laughs> 집에서 키우자고 했는데 엔젤송이 안 키우, 못 키운다고 못 사준 게 좀 마음에 걸리네요. <laughs> 아, 부리도 뾰족하고 예쁘게 그렸네요. 감사합니다. 오두막집이랑 버드나무도 너무 시원하게 보이네요. 여름에 그리면 은호 그림입니다. 예, 잘 아, 네, 엔젤송이 콩잎김치로 <laughs> 밥을 또 한 대접을 먹었는데도 또 좀 출출해서 지금 빵도 먹고 있는데 샌드위치를 만들었습니다. 음, 보랏빛, 음, 식품이, 음, 건강에 좋다고 해서 적양배추를 사두었다가 요리에 못 넣어 먹고 <laughs> 이렇게 남아서, 음, 있는 좀 시들고 있는 양배추였는데 어, 시든 부분 다 도려내고 깨끗이 씻어서 슬라이스해서 이렇게, 음, 각종 소스를 <laughs> 버무려서 케첩, 마요네즈 또 샐러드 소스를 넣어서 이렇게 맛있게 빵을 한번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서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 예, 양배추 샐러드 함께 하셨습니다. 네, 에어프라이기에도 감자 튀김도 용호가 사준 냉동 감자를 지금 데워서 현우 간식으로 주려고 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행복한 하루 지내세요. 점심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